박원순 시장은 1월 21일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 동상을 이전하는 등의 광화문 프로젝트를 발표하였습니다. 광화문 광장은 500년 조선 역사와 현대사에 이르기까지 단순히 서울의 광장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얼굴이며 혼이 깃든 민족의 광장입니다.
1395년 조선개국 직후에 건립된 광화문의 최초 이름은 사정문이었습니다.
서경의 글귀에 광피사표 화금만방이라는 빛이 사방을 덮고 교화가 만방에 이른다는 뜻을 가진
광화문으로 이름 지은 것입니다. 1592년 임진왜란으로 불에 타서 무려 270년 동안 사라졌다가 흥선대원군에 의해 재건되었으나 1927년 왜놈들에 의해 다시 경복궁 동쪽으로 내쳐지게 됩니다.
6.25 전쟁으로 완전히 불에 타서 축대만 남아있다가 1967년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 복원되며 1995년도에 김영삼 대통령의 경복궁 복원에 의해 목조구조로 복원되었고 2010년 이명박 대통령 시절 오세훈 서울시장에 의해 현재의 모습으로 복원되었습니다. 한일협정 직후 1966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세종로 사거리에 일본이 가장 무서워하고 외경의 대상이 되는 인물의 동상을 세우라고 김종필 공화당 의장에게 주문하였습니다.
서울미대 교수인 조각가 김세중 교수가 제작하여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탄신 1일 4월 28일에 맞춰 이순신 장군은 다시 광화문에 우뚝 서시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결심이 없었다면 지금의 광화문 광장도 이순신 장군의 동상도 세종대왕의 동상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장이 뜬금없이 나서더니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의 동상을 광장에서 치우고 촛불 이미지의 바닥을 만들고 새롭게 재건하겠다는 겁니다.
김부겸 행안부 장관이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깐 세상에 절대 안 되는 게 어디 있냐면서 이건 청와대와 협력하고 추진하던 일이라고 은근히 내 뒤엔 청와대 문 대통령이 있다는 과시를 합니다. 10년 전 오세훈 시장이 잘 만들어놨던 광장을 박원순 시장이 1040억이나 들여서 자기들 좌파 입맛에 맞는 형태로 뜯어고치겠다는 거지요. 지금도 혼잡한 도로를 왕복 10차선에서 6차선으로 줄이고 광장을 더 넓히겠다는 거고요.
광장이 좁다고요? 이 광장이 좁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광우병 집회, 4대강 반대 집회 등으로 재미를 본 좌파 세력들이 온갖 집회를 광화문에서 하는 판에 한수 더 떠서 서울시에선 세월호 집회에 천막까지 지원하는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정작 광장으로 산책 나온 시민들에겐 좁고 불편하고 시끄러운 곳이 된 거지요.
박원순 시장이 멀쩡한 광장을 뒤집어 놓고 2022년 대선 직전인 2021년에 완공 처리하여 자기 공적으로 삼아 대선에 이용하려는 꼼수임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광화문 프로젝트 심사위원장 승효상은 문재인 대통령과 경남고 동창이며 오세훈 시장의 광화문 광장을 거대한 중앙분리대라고 비판하였고 박원순 시장 캠프에서도 멘토단으로 활동했으며 노무현 대통령의 묘역도 설계한 인물입니다. 이러니 광장의 설계가 어떤 건지는 뻔한 이치이지요. 저들은 광화문 광장을 사회주의식 촛불 광장으로 만들고 광장을 자기들의 상징으로 삼아 보수 공격의 집회장으로 사용하려는 나쁜 의도가 숨어 있다고밖에 볼 수 없지요.
천막 농성의 고성방가의 숙식까지 하는 집회는 단연코 광화문 광장에서 퇴출시켜야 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분노의 외침이 들리는 듯합니다. 내가 이순신이다. 광화문 광장을 더 이상 파헤치지 말라. 시퍼렇게 눈을 뜨고 지켜볼 것이다. 광화문을 민주라는 이름으로, 촛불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불순 세력들이 짓밟는다면 너희들을 반드시 응징할 것이다. 광화문 광장을 더 이상 더럽히지 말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켜볼 것이다. 내가 바로 대한의 수호신 이순신이다.